이 시기에 사기 좋은 거는 여름 아이템 혹은 가을 겨울에 있어 코디의 방해도가 크지 않은, 싸다고 막 샀다가 바나! 제가 저번에 예고한 것처럼 이번 주부터 세일 소식들을 다뤄볼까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제 최애 브랜드 비슬로우예요. 진짜 일주일 중에 한 두세 번은 비슬로우 제품을 제가 착용할 정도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그 이유가 키가 백육십구인 저한테도 딱 맞는 옷을 만들어주고, 비슬로우의 오리지널 라인의 제품들은 밀리터리 베이스의 옷을 제작해주기 때문에 제 취향에 너무 잘 맞더라고요. 또 다양한 착장의 기본템으로 활용할 수 있는 스탠다드 라인도 있어서 제 기준 코디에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옷들이 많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일을 시작하면 가장 먼저 챙겨보는 브랜드 중 하나예요. 근데 또 세일 쇼핑 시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세일 가격을 떠나서 앞으로의 활용 가치가 높을지를 좀 판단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싸다고 막 샀다가 진짜 집에 공간만 차지하고 걸레로 쓰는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 사기 좋은 거는 여름 아이템 혹은 가을 겨울에 있어 코디의 방해도가 크지 않은 베이스가 되어줄 아이템을 추천드려요. 아무튼 이번 세일에도 담백하고 맛난 아이템들이 정말 많으니까 저도 쇼핑할 겸 살만한 아이템들을 집어드릴게요. 일단 한번 비슬로우 오리지널 라인부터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는 제가 착용하고 있는 아크로고 티셔츠예요. 이 제품은 컬리지 티셔츠의 베이스를 가져온 아이템인 것 같은데, 일단 어깨 라인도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 전체적인 핏이 굉장히 좋은 캐주얼한 티셔츠예요. 원단은 이십 수 싱글 코튼을 사용해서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가벼운 착용감을 느끼게 해줘요. 그리고 이 가슴팍의 프린팅을 보면 그냥 일반적인 프린팅 같지만 테두리가 볼륨감 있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공정비가 좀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캐주얼한 반팔 티셔츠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제가 착용한 오리지널스 로고 말고도 이렇게 비슬로우 로고가 새겨진 아이템도 있으니까 폰트 취향에 맞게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핏은 똑같으니까요. 자, 다음은 유틸리티 하프 셔츠예요. 일단 이 제품이 좋은 이유가 가장 작은 사이즈 기준 키 백육십구인 제가 빼서 착용해도 적절한 기장감이 나와요. 또 이렇게 밀리터리 무드의 포켓이 차용돼서 옷 자체의 테마가 있기 때문에 심심한 여름 코디를 재밌게 연출해줘요. 저 같은 경우 이너로 반팔티를 착용해서 이 카라 사이로 티셔츠의 넥라인이 나오게 연출을 하기도 하고, 너무 더울 때는 여름용 내의를 착용해서 입을 때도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 포켓 유틸리티 쇼츠예요. 일단 이 제품 제가 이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이 컬러예요. 라이트 올리브 컬러인데 민트 컬러 같으면서도 조금 더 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컬러감입니다. 일단 나일론 쇼츠라 원단감이 굉장히 가볍고 또 밀리터리 포켓 등 이 제품 역시 제품 자체의 테마가 확실하기 때문에 여름 코디 시 요긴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키가 작은 저한테도 기장이 잘 맞았고 이렇게 허리에 스트링이 있기 때문에 사이즈 고민 따윈 필요 없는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벤티 밀리터리 후드 점퍼예요. 이 제품은 사십 년대 영국군 아노락을 베이스로 제작한 아이템으로 아마 제가 올해 가장 많이 착용한 나일론 형태의 자켓인 것 같아요. 많이 착용한 이유는 일단 핏감인데 보시면 제 스타일링 사진도 여기 업로드 되어 있네요.
아무튼 전체적으로 품이 낙낙하면서 기장은 짧고 또 소매는 길쭉하게 떨어져서 굉장히 세련된 핏이 나와요. 거기다 이렇게 레이어드까지 해주면 코디를 대충 해도 스타일이 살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핏도 좋은데 아웃 포켓 등의 디테일이 있어 실루엣부터 디테일 등이 스타일을 아주 알차게 만들어줘요. 가볍게 걸칠 스타일리시한 windbreaker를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리지널 라인 마지막 아이템은 comfy biker 트렌치 코트예요. 이 제품은 오십 년대 영국군의 모터사이클 코트를 베이스로 제작되었다고 하는데 사실 올봄에 저도 구매하고 싶었지만 총알이 딸려서 구매하지 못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요즘 패션 시장이 기본적이면서 깔끔한, 또 누가 입어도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그런 아이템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의 향수를 베이스로 한 아이템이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저는 이런 활동과 도전을 너무 응원하고 싶어요. 아무튼 이 제품을 보면 디테일들이 곱상하다기보다는 굉장히 터프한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인지 투박한 맛이 있는 그런 트렌치 코트로 베이지 컬러의 정형화된 트렌치 코트가 질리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과거의 향수를 깊게 품고 있는 이런 테마가 있는 트렌치 코트를 도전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와, 오리지널 라인만 해도 벌써 다섯 개인데 아직 스탠다드 라인이 남았거든요. 물 한 잔 마시고 다시 달려볼게요. 스탠다드 첫 번째는 cool banded 데님이에요. 제가 이전에도 소개해드렸지만 제가 이걸 착용한 컨텐츠에는 항상 이 청바지가 뭐냐는 댓글이 달릴 정도로 반응이 뜨겁더라고요. 사실 겉만 보면 굉장히 쿨한 인디고 컬러에 핏감이 좋은 데님이 전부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좋은 핏감이 전부일 수 있는데 이렇게 허리에 스트링이 있고 팔 점 오 온스 두께로 굉장히 얇은 원단감이기 때문에 여름에 쾌적하면서 활동성까지 만족시킬 수 있는 여름에 특화된 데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저는 수선도 안 했는데 기장부터 전체적인 핏이 너무 잘 맞아서 무지티처럼 상의를 가볍게 가져도 최소 보통 이상은 가기 때문에 아침에 코디 시간이 지체될 때 조커로 꺼내 입곤 해요. 아무튼 코디가 편한 그런 데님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와이드 핏 볼륨 진인데 비슬로우 데님이 겉만 보고 또 적용된 디테일이 막 엄청 대단한 건 아니지만 사소한 디테일들의 믹스가 너무 좋아서 착용했을 때 만족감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일단 이 제품 와이드한 핏의 데님이지만 허리가 비교적 얇은 저한테도 사이즈가 잘 맞더라고요. 또 십삼 온스 두께의 데님 원단을 사용해서 전체적인 핏이 굉장히 단단하게 잡혀요. 컬러도 워낙 청량감 있게 잘 나왔기 때문에 더위를 정말 많이 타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 여름에도 괜찮고 다가올 가을 겨울에도 잘 활용하게 될 그런 데님이 될 것 같아요. 기장은 이십팔 사이즈 기준 백 점 오 센티미터인데 롤업을 하지 않으면 와이드한 핏과 잘 녹아드는 실루엣이 나오고 밑단폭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한 번만 롤업해도 적정 기장에 맞춰져서 롤업을 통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할 그런 데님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린넨 chino 팬츠인데 역시 최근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제가 한 달 넘게 착용해보면서 이 제품의 장단점을 확실히 알게 됐는데 일단 시원한 린넨 소재의 원단으로 착용 시 쾌적한 착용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거기다 허리까지 밴딩이기 때문에 착용감이 정말 편하고 거기다 키가 백육십구인 저도 수선 없이 착용하기 좋은 기장이라 전체적인 실루엣이 잘 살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단점은 크게 못 느꼈어요. 그냥 이거 하나 사면 시원시원한데 핏도 잘 살아서 한여름 바지 걱정 안 할 것 같아요. 벌써 마지막인데 바로 발마칸 코트. 그 중에도 이 다른 컬러 말고 헤링본 패턴의 제품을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 이천십구 년 제 인생 코트인데 원단은 울 팔십, 나일론 이십으로 헤링본 코트치곤 굉장히 준수한 혼용률을 보여줘요. 무엇보다 maxi하게 떨어지는 전체적인 핏감, 기장도 키 백육십구인 제가 착용 시 부담스럽지 않은 롱한 기장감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코디를 할 때 태도 살고 스타일도 사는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그리고 디자인을 보면 굉장히 베이직한 디자인인 것 같지만 벨트 디테일에 원단 자체에 헤링본 원단 특유의 텍스처를 느낄 수 있어 작년 겨울에 제 코디의 빈 여백을 아주 알차게 채워줬어요. 근데 이게 초판이랑 재입고 제품이랑 좀 다르게 나왔다고 하는데 사실 여부는 모르겠네요. 저는 발매하자마자 가져왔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기준 저는 삼백 퍼센트 만족했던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비슬로우 세일 아이템들을 함께 알아봤는데 사실 사고 싶은 거야 더 많지만 할인율도 신경 써야 되고 올해 쇼핑을 지금 다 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그런 아이템만 꼭꼭 집어봤어요. 아, 그래도 눈앞을 스치는 아이템들이 정말 많지만 세일 아이템 추천은 여기까지. 그리고 세일가에다가 쿠폰이랑 적립금도 적용이 가능하니까 쿠폰 하실 때 꼭 잊지 마시고 할인을 최대한 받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템 외에도 구매하고 싶은 아이템이 있는데 살까 말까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함께 같이 보고 고민해드릴게요. 그럼 오늘 세일 아이템 추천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 더 알찬 세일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